예.
아이고, 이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시나 안 오시나 이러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잘 오이소.
고맙습니다. 예.
역시 들어오는 모습이 뭔가가 참 유하면서, 내가 평상시 봤는데 유하면서 내공이 있어 보인다.
예.
역시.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거 뭐 손에 힘도 있으시고, 예.
<laughs>
앉으십시다.
예.
예. 이제 뭐 우리 지역에서 이제 뭐 조금 있으면 뭐 시장 선거 경선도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제 결정이 될 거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통영시 도의회 도의원 선거가 지금 이제 이렇게 불이 붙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나와서 우리가 사실 경쟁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서로 좋은 정책 경쟁, 예, 또 그런 열심히 하시겠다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사실은 나서주면은 시민들이 또 더 철저히 검증해서 할 건데, 오늘 이렇게 탁 들어오는 모습 강성중 우리 후보자님 이전에 보면 참 너무 참 극진하게 인사도 하시고 우리 외부에서 보면 좀 유하시다 이랬는데 좀 보면은 좀 틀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옆에서 딱 본게나 멋진데요.
<laughs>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외유내강의 본 모습이 아닌가 제가 생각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예, 오늘 뭐 우리 좋은 우리 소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예, 도의원으로 나선 포부를 우리 통영 시민께 그렇게 한번 쭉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강성중 후보자님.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그래요. 참 우리 평상시 우리 강성중 후보자님 참 내가 우리 시내에서 많이 뵈도 참 차분하시고 너무 참 예의 바르시고 이런데, 오늘 제가 가까이서 딱 보니까 뭔가가 내공이 느껴진다.
내공이 느껴진다.
네, 스스로 좀 그런 게 있죠.
예, 그게 이제 남들이 저를 볼 때 그렇습니다만 제가 저를 평가한다면은 외유내강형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택입니다.
좋지요. 아, 참 그 표현이 너무 참 적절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보더라도 겉으로는 이렇게 유하신 것 같아도 이렇게 참 험난한 이 생활을 이렇게 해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참 그 적절하신 표현이다. 외유내강형이다.
예.
예, 참 좋습니다.
예.
이전에도 좀 이렇게 정치 활동도 많이 하시고 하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제 도의원으로 이제 이렇게 나오셨네요.
예, 예전에는 제가 지금 공인이 되어 있습니다만 김맹주 의원이 의장활동하실 적에는 그때 왕성하게 했죠.
네. 예. 예. 아, 김영주 의원님 계실 때는, 아, 그 당시에 혹시 뭐 후원회장도 하셨습니까?
예, 왕성. 아, 후원회장도 하고요. 그때는 부위원장도 하고요.
예. 아, 그때서부터 이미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계셨구나.
당에, 예. 예, 지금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저는 봉사활동만 이렇게 쭉 하고 하신 줄 알았는데 봉사활동도 많이 하셨다 아닙니까?
예, 봉사활동이요. 글쎄요, 남들이 근데 많이 했다 그러는데 내가 생각도 좀 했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은 뭐 자랑하는 시간이고 도의원으로서 나오셔서 너무 겸손하지 마시고, 내가 보니까 우리 강성중 후보님은 너무 겸손하시다.
<laughs> 예.
이게 제 삶의 철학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예.
참, 참 바람직한 상입니다. 그래도 오늘 이 시간은 한번 해보죠. 제가 알고 있기로도 뭐 불우한 이웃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정말 소리 소문 없이.
뭐 그런 것도 다.
예.
그러나 내가 부모가 없이 살아서 어려울 적에 그때 한번 도와주면은 인생이 바뀌는 게 안 되겠습니까?
음. 그러시구나.
그런 생각으로 청소년 내지는 우리 연세 많은 할머니들 이런 분들을 많이 케어해 왔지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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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는갑다.
그렇습니다. 나는 우리 엄마 얼굴을 기억을 못합니다. 그래서 예, 아닙니다.
그 정도로.
정도가 아니고 우리 어머니 젖을 한 방울도 못 먹고 컸습니다.
예.
우리 조방 밑에서.
아유, 가슴 아프다. 울컥한다. 그래도 지금 보니까 너무 생활하시는 데는 제가 뭐 이전에 우리 중림에도 무전동에서도 뵙고 이랬지만 지금은 뭐 중림에 가서 또 뭐 계속 하시던 또 업을 지속해서 또 잘 하고 계시는 줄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항상 겸손하시고 항상 미소를 띠고 참 모습이 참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큰 뜻을 품고 이제 도의원으로서 우리 통영을 대신해서 시민을 대신해서 도에 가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자 이렇게 나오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는, 예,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는 제가 그 예식 인생을 지금 한 제 개인으로부터 보면 한 50년 정도 됩니다.
보면서. 예. 오케이. 아, 외식.
예, 저는 예, 예, 이리 다 있습니다.
자격증이 뭐 한식, 양식, 일식. 와, 대단하시다. 예, 예.
80년도에 다 내었던 기라서 지금 좀 됐죠. 예.
백종원 이 정도는 뭐 딱 끄질이 딱 작겠네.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그 정도 그러면 좋지. 그러면 이제 그런 정도의 실력을 가지시고 이제 도에 가서 의정 활동을 펼치실 텐데 혹시 뭐 강성중 후보자님의 혹시 뭐 저 어떤 특색 있는 의정 활동에 대한 뭐 계획이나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예. 당연히 있죠.
아, 그렇습니까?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제가 말 그대로 제 삶이 예식이고, 일반 자영업자들 중에서도 예식업이 우리나라 국민들의 건강하고, 예, 먹거리가 건강하고 또 위생적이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마 타의 추종을 불허할 겁니다.
오케이. 먹거리가 아이.
저만큼 많은 사람 없을 겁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분야를 이제는 우리 통영을 넘어서 경남 전체 또 대한민국 전체의 우리나라 먹거리를 통영의 먹거리, 경남의 먹거리를 세계에 내놓고 전국 내지는 세계에 내놓고 싶은 생각으로 제가 오늘 또 그 중차대한 또 의원에 감히 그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아, 근데 본게 아주 그 말씀 들으니까 아주 그 특색 있는 위원으로서 포부를 밝히셨는데 제가 보니까 시대의 그 트렌드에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은 글쎄요, 이게 아마 대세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어떤 지구상의 그 무엇보다도 먹는 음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먹거리를 우리 전 세계적으로 제일 깨끗하고 제일 좋은 재료로, 그래서 제가 요리사를 해서 지금 또 자영업을 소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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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제, 아, 그런 거 보니까 고향이 저 욕지시다, 욕지.
예, 섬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통영이 우리가 바다인데 우리 통영이 청정해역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앞에서 우리 욕지 앞바다나.
예, 그렇죠.
예.
아, 욕지 앞바다도 청정이지만 한산도, 사랑도 이 다 우리 최고의 청정 앞바다고 그 뭡니까 국립 한려해상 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세계가 인정하는 깨끗한 바다.
아, 네. 예. 예. 한려해상 예, 예. 예, 예, 예. 예. 청정, 예.
예,
거기서 저 생산되는 우리 수산물, 식재료 이런 걸 가지고 특화된 우리가 만약에 음식을 우리가 만들어낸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어디 행정적인 또 지원이 된다든지 조례가 만들어진다든지 이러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요즘 보니까 뭐 방송도 그렇고 전부 다 뭐 예능도 그렇고 전부 대세가 전부 다 먹방이던데 그런 걸 가지고 특화해서 정말 의정 활동을 한번 펼쳐서 우리 통영의 음식을 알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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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음식을 아까 우리 앵커님께서 먹방 말씀하셨는데 먹는 것만큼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더 있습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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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옷은 조금 싼 거 입어도 바람 막으면 됩니다.
음, 음,
그러나 음식은 아무리 싼 거를 먹어도 깨끗해야 되고 청결해야 됩니다.
음. 아, 오케이.
예, 그래서 지금 시대는 전문화 시대.
예. 참 중요하신 말씀.
적어도 제가 사회봉사를 한다고 좀 했습니다만 하는 거는 그 어떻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아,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아, 음, 음, 음.
선출직 공직에 가려고 한 뜻은 제도권에 들어가 가지고 제도권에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해야 이게 생활의 현실이 되더라고요.
아, 맞는 말씀입니다.
밖에서 아무리 해쳐도 그건 메아리뿐이고, 그래서 공직에 나가서 그 뜻을 내가 하고 있는 이 업이나 이 생각들을 실질적으로 현실의 사회에 적응이 돼서 우리 모든 국민과 시민이 골고루.
어, 어, 오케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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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통영과 경남이 대한민국이 발전해 갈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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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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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제 그런 말씀드리면 아주 그 특화된 아주 참 그 개념이 있고 의의가 있는 의정 활동을 펼치시기 위해서 도의회에 출마하셨다는데 제가 보니까 경상남도 외식업협회 회장하신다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외식업에서는 도지사급이네요?
그렇죠. 도지사급이죠. 예.
제가 이전에 통영에서 저 회장님, 그 외식업협회 회장님 하시는 줄 알고 있는데 언제 경남 그 외식업 그 회장까지 하셨습니까?
예, 이게 또 이제 저희들도 사회법인이지만 삼진 아웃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삼진 아웃이 아니고 네 번을 했어요.
오, <laughs> 그것도 통영 사람이.
그래서 16년을 통영 지부장을 하고, 우리 외식업 역사가 올해 56년 됐는데요.
네.
56년 역사상 창원 마산 사람이 아닌 지방 사람이 경남도 지회장이 된 거는 제가 처음입니다.
와, 이거 박수, 박수, 박수. 야, 이거 통영 욕지 출신 강성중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참 정말 우리 통영을 경남에 가서 빛내시고 이미 도에 가서 쉽게 말하면 뭐 이미 그 도급의 이런 기관장으로서의 역할을 이미 다 하고 계셨네요.
예, 저희들도 그 사단법인의 그 회장을 가지고 있으면은 도에서 많은 회의를 합니다.
예. 예, 예.
여러 가지 회의를 하는데, 그 도지사님하고 회의를 같이 하고 국장하고 회의를 하고, 예, 그런 건 뭐 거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일상화돼 있죠.
예. 그럼 미리 이미, 우리가 약간 좀 달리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왜냐하면은 왜 외식업 협회 회장님이 이런 의정 활동을, 정치 활동을 하시려고 하시나 싶었더니만 이미 그러한 기본적인 자질은 이미 다 가지고 계신 셈이네.
예, 정책적으로, 예, 예, 예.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니, 그래, 제가 봐도 그거는 마산 창원에 그 우리보다도 뭐 인구가 많은 쪽에서 분명히 자기네들이 회장을 했을 건데, 얼마나 열심히 가서 이리 우리 회원들에게 이 성심을 보여줬으면은 이리 경남 외식업협회 이리 회장을 그래 하셨노.
예.
참 잘하셨다.
예, 그 경남 지회장 선거는 경남 말 그대로 전역에서 합니다.
예. 예.
그 22개 시군구에서 대의원을 선발해서 한 지부에 뭐 보통 20명, 30명 이렇게 선발해서 그분을 모아가지고 거기서 회장 선출을 합니다.
예. 선출했네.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인구도 그렇고 이 지방 있는 분들은 열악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렇지. 우리는 중소 소도시인데 그러면 예.
예.
그래도 그렇게 되셨다고 하니까 참 대단하시다.
그래서 56년 만에 처음입니다.
예, 예, 예. 아, 막 그러고 이제 이미 뭐 도에 가서 방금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또 뭐 도지사님이나 국장이나 뭐 이런 분들하고 이미 도급에서의 이런 활동은 이미 정도 다 하고 계셨는데, 저번에 제가 한번 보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캠프도 보니까 도에서 그 직능별 그 조직위원장을 하나 맡으신 것 같은데.
예. 예. 지금 말씀한 그대로 그래서 경남도 직능 위원장을 맡아서 대통령 선거에 임했습니다.
네. 네. 예. 임했습니까?
예.
예, 아이고, 보람 되시겠습니다. 당선도 또 되시고 하셨으니까.
아, 보람 있죠.
예, 예, 예.
예.
자, 강성중 후보자님. 네.
그 말씀 들으니까 참, 제가 그래 첫눈에 보기 틀린 거는 아니다. 역시 내공 있으시고, 뭐 사실은 뭐 참 저도 뭐 수십 년 이런 얼굴로 빼고 살았는데, 또 요소 요소에서 이렇게 많은 봉사도 하시고 정당 활동도 하시고, 이미 도에 가서 그런 베이스를 도급의 기관장으로서 다 활동하시고 좋습니다. 이제 우리 통영시민 또 우리 제1선거구, 예, 저쪽으로 한번 쳐다보시죠.
예.
예, 여기서 자신 있게 제1선거구, 예, 제1선거구.
예, 예.
우리 제1선거구가 어떻게 되노? 욕지, 한산, 사량, 예, 산양, 예, 그러게 제 미륵도 전체.
사랑, 예. 미륵도, 예, 미륵도 전체, 예, 그리고 강도면, 도산면, 용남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강도면, 예, 도산면, 예, 용남면, 예, 이렇게, 예, 예. 참 선거 넓다.
넓습니다.
예, 이 우지 참 다 이래 선거 운동 하시라고 다 욕 보시긴데, 그래도 내 보니까 우리 저 강성중 후보자님은 뭐 이미 뭐 고향도 욕지시고, 욕지 또 인근에 있는 한산도 사량도 또 그렇고, 이미 또 중림에서 또 오랫동안 또 뭐 업을 하고 계시고 하니까 아마 제가 봐도 뭐 우리 강성중 후보님 한번 다 아실 건데, 근데 참 좋습니다.
예,
새로운 개념에, 예, 내가 전문화된 특화된 이런 나의 개념을 가지고 의정활동을 해서 통영, 경남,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 알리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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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것도 자기가 전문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통영 시민 여러분, 우리 지역 유권자 여러분께 어떤 포부, 자신감, 앞으로 어떻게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예, 예, 통영 시민 여러분, 염천에 제1선거구에 경남도 위원회 출마한 강성중 예비 후보 되겠습니다.
네.
예비 후보입니다.
네.
예. 저는 조금 아까 인터뷰에서 했다시피 이제는 정치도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어떻게?
어떻게?
정치가 이제는 서민한테, 시민한테 서비스를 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는 국민과 시민이 서비스 받고 살아야 될 시대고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게 딱 우리 딱 강 후보님의 딱 개념이다. 예, 좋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치가 시민 내지 국민 우에 군림하는, 선거 때만 되면 와서 머리 숙이고 끝나서 4년 뒤에 또 가면 또 숙인다 말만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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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4년 동안 머리를 숙여야만이 정치인이냐?
예.
제가 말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국민이 이해하고 국민이 정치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정치인이 국민을 이해하는 그게 정치가 곧 서비스의 정치입니다.
예. 강성중 후보자님 다운 말씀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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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그런 공직에 나가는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제 한 사람부터라도 먼저 국민과 시민에게 서비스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그 말로 되는 게 아닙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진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어느 분의 얘기입니다. 전쟁이 났는데 전쟁터에 들어갈 적에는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고 거기서 나올 적에는 내가 제일 뒤에 늦게 나오만한 말이 있듯이 제 한 사람의 의정의 쌍을 만들더라도 변화된 의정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 열정이고 제 순수한 마음입니다.
네. 네. 예.
이 마음에 가슴에 가득 차서 있습니다.
예. 예. 그 마음을 가지고, 예.
꼭 한번 봉사하는 기회를 주십시오.
네.
꼭 한번 하고 싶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역구 계신 분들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지역구가 욕지.
예, 욕지, 예, 한산, 사랑, 그다음에 저 미륵도, 미륵도는 동이 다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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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남, 미수, 봉평이 다 들어가서 산양읍하고 선거구고요.
예. 예. 산양읍하고 선거구고 이쪽으로 가서는
그다음에 이쪽을 넘어서는 강도면, 즉 죽림, 강도면, 도산면, 용남면이 다 지역구입니다.
정님. 네. 예.
그리고 즉 용남면 같은 경우는 인구가 굉장히 많이 불어났습니다. 그런 광범위한 지역구 속에 또 도서가 570개라는 우리나라 보석 같은 섬이 유무인도를 가지고 있는 지역구가 제1선거구입니다.
네. 또 1선거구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참네.
그래서 그 도서 지역, 우리 통영은 바다의 땅이라고 하는 그 내용이 바로 제1선거구에 다 들어 있습니다.
바쁘시겠다. 네.
그래서 제가 섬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섬생활 너무나 잘합니다. 그래서 도정에서 현실에 맞게끔 현장에 가서 답을 찾아내는, 시민과 같이 어울리는, 함께하는, 가슴을 비비는 그런 의원이 되고 싶은 게 제 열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예, 예.
그리고 일을 시켜 주십시오.
예, 좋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역시 말씀을 차분하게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어떤 내공이 있고, 그 외유 내강의 그런 성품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 보니까 이제 이러나 저러나 저 선거구는 1선거가 돼서 읍면하고 일부 미수 봉평동이 들어가지만 전체를 보면은 일단 우리 뭐 도의원이기 때문에 통영시를 대표해서 도의회에 가서 활동하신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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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선출이 그리 된다는 말이지.
네. 예, 예, 예.
통영의 도의원이 두 분입니다. 두 분이 네 구역 내 구역이 어디였습니까?
네.
우리는 도의원입니다.
맞습니다. 예.
경남도 전체를 도민을 살피고 해야 되는 게 도의원이기 때문에 우리 통영 전체를 그림을 놓고 빈틈없는 서민에게 다가가는 서비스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절 한번 하시죠.
통영시민 여러분,
강성중.
기호 2번 강성중 시민께 인사 올립니다. 꼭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 하시죠. 예, 안녕히 계세요. 비도 오늘 비도 오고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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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이 봄비가 정말로 반갑고 좋은 비입니다. 이 가뭄에 이 봄비가 예,
예, 그렇네요. 아유, 이 좋은 봄비가 오는데 내가 강성중 후보자님을 이렇게 우리 한산신문 방송에 모셔서 저도 참 영광입니다.
참 좋은 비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